안녕하세요, 김득부입니다. 어제 저녁 10시 전부터 솔로레이드에 아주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했습니다. 이 버그는 ESC를 마구 연타하여 게임 자체의 프레임 과부하를 걸어서 나는 때릴 터이니 너는 가만히 있어봐 정도 되겠습니다. 버그를 악용하게 되면 보스 1페이지에서 3분 동안 피해 없이 일방적으로 때리기만 하는 버그입니다. 이제 영상을 아마 보실 텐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현재 해외 스트리머도 라이브 방송에서 대놓고 사용을 하고 있으며 심지어 솔레 대리 컨텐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버그는 아주 오래전 PC클라가 없던 시절에 애플레이어로 하던 때 사용되던 ESC 버그와 매우 비슷하고 흡사합니다. 경쟁 컨텐츠인 만큼 조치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그만큼 니케를 CBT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즐기고 좋아하던 스트리머이기 전에 한 유저로서의 아주 큰 바람입니다.